형님, 오늘 날씨 아주 좋은데요. 저녁에 잊지 않으셨죠?
당연하지. 오래간만에 저녁 경기인데 오늘만 기다렸구먼.
역시 형님이십니다. 저도 여기 축구에 들어와서 처음으로 야간 경기라서 기대가 아주 크네요.
한 달 전에 예약해둔 건데 꼭 가서 뛰어야지. 이번에는 확실하게 내가 골 넣는다.
하하하, 그럼 오늘 한번 제대로 경기해볼까요? 이따가 저녁에 봬요.
그래, 준비 단단히 해서 와. 이따가 보자고.
저녁에 공 차는데도 역시나 여름이라서 덥네요.
거기서 공 뺏기면 어떡해? 연습 좀 더 하고 와.
하하하, 형님도 참, 어쨌든 이겼으면 됐죠 뭐.
다음에는 봐주는 거 없어. 제대로 못 차면 벤치에서 짐 지켜야 돼.
네네, 알겠습니다. 끝났는데 어떻게 하실 거예요?
더운데 뛰었더니 목도 마르고 경기도 기분 좋게 이겼으니 시원하게 맥주 한잔하고 들어가야지.
저야 차 안 가지고 와서 괜찮지만 형님 차 가지고 오지 않으셨어요?
아, 괜찮아. 어차피 대리운전 부르면 되니까 신경 쓰지 말고. 자, 다들 시원한 생맥하러 갑시다.
그럼 같이 갈 사람들은 가고 먼저 집에 가야 하는 사람은 들어가시죠.
그래. 우선 호프집까지는 차 가지고 온 사람들 차로 다들 나눠서 타고 꼬꼬호프에서 보자고요.
그럼 저는 형님 차 타고 갈게요.
그래, 다들 움직입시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역시 운동하고 마시는 맥주가 제일 시원하네.
그러네요. 전에는 저녁 시간에 좀처럼 시간 내기가 어려워서 공차로 못 나왔는데 아침보다 저녁에 공 차는 것도 나름 재미있는데요.
그렇지? 일하면서 하루 동안 스트레스 받았던 거 공차면서 다 시원하게 해소되고 좋잖아.
네, 그렇네요. 하하하, 다음 경기 이번 주 일요일이죠?
응, 시작할 때는 그래도 괜찮은데 후반전쯤 되면 금방 날씨가 확 더워진다니까. 그래도 총무가 시간 잘 잡았더라고. 7시 30분이던데.
네, 봤어요. 이제 시간도 꽤 늦었고 집에 가셔야죠? 집에서 기다리시잖아요.
아, 그래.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대리 불러야겠다. 여보세요? 여기 꼬꼬호프로 와. 도착하면 호프집 안으로 들어오면 돼.
형님, 대리기사 연락처를 아세요?
아, 운전도 잘하는데 거기다가 얼굴도 아주 예쁜 대리기사 있어.
네, 그래요.
대리 부르신 분이요?
아이고, 김기사 여기입니다. 금방 왔네. 여기 차키. 차 뒤쪽 주차장에 세워뒀어. 빼오면 돼.
네, 사장님. 오늘 축구 이기셨나 봐요. 기분 좋아 보이시네요.
역시 눈치가 백단이네. 오늘 이겼지? 그래서 축하주로 시원한 맥주 한잔 했어.
어떻게 이긴 기념으로 대리비에 팁도 주실 거죠?
아, 기분이다. 당연하지. 내 차 타고 갈 사람 같이 가.
형님, 그렇게 돌아가면 대리비도 적지 않을 텐데 그냥 택시 타고 갈게요.
아냐, 아냐. 그런 거 걱정 말고 도방산 쪽은 다 같이 타고 가.
아, 그럼 신세 좀 질까요? 기사님 주소 여기입니다.
네, 걱정 마시고 같이 타고 가세요. 안전하게 모셔다 드릴게요. 마지막 손님 도착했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형님, 덕분에 편하게 잘 왔습니다. 기사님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댁까지 안전하게 부탁드려요.
네, 사장님 대리기사만 벌써 몇 년째예요. 걱정 마세요. 다음에 봬요.
네? 아, 네. 그럼 조심히 가세요. 형님 오늘 진짜 실망입니다. 아니, 거기서 뺏기면 어떡합니까?
나온 참, 동생이 할 말은 아닐 텐데. 나는 그래도 한 골 넣기라도 했지. 오늘 개발로 공찬 게 누군데.
하하하, 한 골 차이로 아쉽게 졌네요. 이거 참, 우리 전지훈련이라도 가야겠는데요.
다음에는 꼭 이겨야지. 매번 저 팀이랑만 붙으면 진다니까. 아무래도 젊은 친구들이라서 후반전에도 쌩쌩하니. 참 나이는 어쩔 수 없네.
어떻게? 형님 바로 집에 가실 거예요?
주말인데 시원하게 한잔해야지. 뒤에 약속 있어?
저는 없습니다. 근데 형님, 집에서 형수님 기다리는 거 아니에요? 그러고 보니 저 여기 조기축구에 들어와서 형수님 같이 오신 거 한 번도 못 봤네요.
아, 우리 와이프는 운동하는데 따라오는 거 아주 질색을 해. 공 차는 거 보는 것도 재미없고 날 더운데 그냥 앉아서 보고만 있는 것도 싫대. 뭐 내가 공 차는 거 좋아하지. 와이프가 좋아하는 건 아니니까 같이 가자고 얘기도 안 해.
아, 한 번도 뵌 적이 없어서요. 다른 형님들은 그래도 가끔씩 형수님들이 따라오셔서 구경하시고 하잖아요.
우리는 서로 오라고도 오겠다고도 안 해. 각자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지 뭐.
네, 그럼 맥주 한잔 하러 같이 가시죠.
그래, 내 차 타고 가자. 꼬꼬오프 괜찮지?
꼬꼬 품의상은 저희가 다 책임지고 있네요. 좋습니다. 가시죠. 형님, 혹시 대리 부르셨어요?
어, 조금 전에 카톡으로 얘기해뒀지?
아니, 진짜 궁금한 게 형님 매번 오시는 그 여자 대리기사님, 혹시 개인적으로 연락하시는 거세요? 항상 그 여자 대리기사님이 고정으로 오시는지 대리기사도 프리로 일하는 게 있어요?
아, 그럼 있지. 내 전용 기사야. 전화 한 통, 아니 문자 하나면 상시 대기 중이다가 온다니까.
근데 형님, 보니까 보통 사이 아닌 것 같던데 설마 그런 사이 아니시죠?
무슨 사이? 왜? 우리가 좀 찌인한 사이 같아?
제가 보기에는 그냥 대리기사는 아닌 것 같아서요. 차 운전할 때도 꼭 본인 차 같이 운전하고 무슨 형님 와이프처럼 구는 게 제가 생각이 너무 앞서갔나요?
뭐? 아니 정확하게 봤네. 내 숨겨둔 애인인데 이거 들켰네 들켰어.
형님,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사람이 살다 보면 와이프보다 더 좋은 사람 만날 수도 있는 거지.
하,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아닌 것 같네요.
아빠.
어? 어떻게 우리 아들도 같이 왔어? 웬일로 엄마 운전하는데 따라 같이 왔대?
아, 아빠. 형님 이게 무슨 기사님 애가 지금 형님한테 아빠라고 한 거예요?
엄마가 돈 벌러 간다고 해서 아빠 보고 싶어서 따라왔어.
그래 그래. 우리 아들 잘 왔네. 여기 삼촌한테 인사해. 같이 공차는 아빠 오배셔.
안녕하세요.
그래. 형님 아들까지 있어요? 진짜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차는 뒤에 주차장이 뒀다고 엄마한테 키 가져다 주고 빼오면 된다고 해.
네, 아빠.
어떻게 같이 타고 갈 거지?
형님 저는
같이 가. 뭐 새삼스럽게 빼고 그래.
도착했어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다음에 봬요.
근데 기사님. 진짜 제가 주제 넘은 말씀드리는 걸 수 있는데요.
네.
형님 결혼하신 건 아시죠?
그럼요. 너무 잘 알죠. 제가 그걸 모르면 안 되죠.
근데 이렇게 형님하고 만나시고 아들까지 있는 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 형수님 하시면 정말 아무튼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주제 넘어도 할 말은 해야겠네요. 다음부터는 운전해 주시는 차 못하겠습니다.
뭐라고요? 어머, 그동안 계속 그렇게 생각해 오셨어요?
그동안 설마 설마 했는데 형님도 오늘 인정하셨고 아들까지 있을 줄은 정말 생각도 못했습니다. 솔직히 형님한테도 실망이 큽니다. 이렇게 아들이 큰데 형수하고 정리한 것도 아니고 이 상태로 너무 오래 속이고 사는 거 아니세요? 이게 사람이 할 짓은 아닌 것 같은데요.
호호호, 지금까지 모르셨구나. 제가 그 형수예요. 저는 그동안 알고 계신 줄 알았어요.
네? 무슨 형수요?
이랑 결혼한 형수죠? 무슨 형수가 따로 있나요? 이 사람 술 마시면 제가 데리러 간 거예요. 다른 분들은 다 아는데 오신 지 얼마 안 돼서 아무도 얘기를 안 해주셨나 봐요. 이를 어째 그동안 단단히 오해하고 계셨구나.
진짜 형수시라고요? 그 형님하고 같이 살고 계신 형수요? 그럼 아들도 진짜 형님 아들이요?
네, 아이 참, 이 사람도 장난 적당히 쳐야지. 정말 놀라셨나 보네.
아, 저는 정말 형님이 대리운전기사랑 바람 피우는 줄 알고 이걸 얘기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얼마나 고민했는데요. 정말 수리확계네요.
호호, 오해 풀려서 다행이네요. 저희가 장난으로 대리기사, 김기사 했던 거예요. 따로 대리비로 돈 쓰느니 이렇게 운전해주고 제 용돈도 벌고요. 걱정 마시고 안심하고 차 얻어 타고 다니세요.
네네, 형수님. 운전 조심히 하세요. 형님 다음 경기에 절대 안 봐드려요. 이사를 하면서 몇 달 전에 새로운 조기축구회에 들어갔는데 집도 가까이 사는 형님과는 제가 공을 잘 찬다고 아주 좋아해주며 젊은 피가 수혈이 되었다며 금방 친해졌습니다. 뒤풀이가 끝난 후 운전을 하러 와준 대리기사는 꽤 미인이었습니다. 함께하는 축구회 형님들도 다들 너무 잘 아는 사이처럼 인사를 해서 조금 의문이 들었는데 저렇게 장난을 치는 통에 저만 혼자 속으로 끙끙 앓았네요.
이후에도 축구가 끝나면 어김없이 형수님은 대리기사를 자처하며 형님을 모시러 오고 있습니다. 가끔씩 돌아오는 길에 제가 오해했던 얘기를 하며 한동안 두 분이 놀려대더라고요. 지금은 더욱 친해져서 가끔 형님 집에 놀러도 가곤 합니다. 여전히 아빠라고 부르는 조카를 보고 있자니 저 혼자 왜 이렇게 어색한지 모르겠네요.
새로운 영상이 기대된다면?